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마음대로! 칠하고 뿌리고 그리고 잡고 떼고 붙이고 그리고 만들고 마음대로
세상에 하나뿐인 내 모자.
후! 마음대로
칠하고 뿌리고 굴리고 접고
뭐든지 <laughs>
떼고 붙이고 그리고 만들고
마음대로 고고! 팜팜이랑 팜팜! 하하, 찾는 건 뭐든지 다 있는 팜팜스레를 갖고 팜팜이 왔지.
윙키!
마음대로 상상하고 그려보고
하고 하고 보고 보고
뭐든지 해보고 신나게 놀고
보고 보고 놀고 놀고
마음대로 고고! 윙키랑 윙키!
<laughs>
<laughs> 우와, 냐냐냐냐냐냐냐. 이야, 너희들 모자 쓰니까 정말 멋있다.
고마워,
<laughs> 그래, 오늘은 모자를 꾸며볼 거야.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모자로.
너희들은 어떤 모자를 쓰고 싶어?
나 우산 모자. 비가 내리면 우산이 펼쳐지는 것처럼 모자가 쫙 펼쳐지는 거야. 그럼 친구들까지 비를 피하게 해줄 수 있잖아.
이야, 멋지다. <laughs> 그럼 다영이는 어떤 모자를 쓰고 싶어?
전 모자 양쪽에 날개를 달고 싶어요. 모자만 쓰면 하늘을 슝 하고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 모자요.
이야.
난 외계인 신호 모자. 삐요 삐요. 모자에 달린 안테나로 외계인에게 신호를 보낼 거야.
난 주머니 모자. 주머니마다 사탕이랑 과자를 담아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을래. 어? 소피아, 넌 무슨 생각해? 지원아, 네 모자 나 줄래?
그래. 어?
어?
이중 모자가 됐다.
그렇지. 난 키가 커 보이게 춤추 모자를 쓸래. 2층, 3층, 4층 계속 계속 높아지는 모자.
이야, 모두 얘기만 들어도 재밌고 신기한 모자가 만들어지겠는걸?
멋진 내 모자 상상 속에 내 모자
하나밖에 없는 내 모자.
처음 볼걸 내 모자 깜짝 놀랄걸 내 모자
하나밖에 없는 내 모자.
아, 나도 쓰고 싶은 모자를 생각해 봤거든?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난 모자가 안 어울릴 거야.
왜?
귀여운 뾰족 고칼 모자도 갈기 때문에 안 어울리고.
에이, 그럼 갈기를 다 덮을 만큼 커다란 모자를 쓰면 되잖아.
그럼 눈까지 덮여서 앞을 볼 수가 없잖아.
노노노노노노. 큰 모자를 쓰면 해바바 머리가 꼭 찐빵처럼 보일지도 모르겠다.
어하. <laughs> 나도 모자 쓰고 멋지게 보이고 싶단 말이야.
해봐봐. 내 머리처럼 이렇게 꾸미면 어때? 멋질 거야.
아, 그래. 모자 말고 머리카락을 꾸며도 멋지겠다. 소피처럼.
그래, 바로 그거야.
<laughs> 어? 우와! <laughs> 얘들아, 나 해봐봐, 해봐봐, 봐봐봐, 봐봐봐. 멋지지, 멋지지, 응, 멋지지. <laughs>
나나나나나나. 해바바 머리는 세상에서 하나뿐인 멋진 모습이 됐다. <laughs> 어? 노노노노. 소피야, 아, 얘들아, 이제 왜 그래? 어?
생각도 못했지 으쓱 으쓱 이렇게 잘 될 줄 으쓱 으쓱
이게 다 짝꿍 덕분이지.
으쓱 으쓱
역시 짝꿍들 최고.
으쓱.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모자 만들 준비 됐나요?
네!
아, 좋아요. 우리 조엘과 다영이는 이 모자로 어떤 걸 꾸밀 거야?
이거요, 이거. 바다에서 사는 다리 많은 거 있잖아요.
어? 이게 뭘까?
어? 지원이랑 소피는 장난감을 많이 가지고 왔네. 이걸로 모자를 어떻게 꾸밀 거야?
궁금하지?
응.
힌트는 모자가 아주 아주 크다는 것.
정말 궁금하네.
민규랑 호피는 지금 뭘 꾸미는 거야?
우리는 꽃밭을 꾸밀 거예요.
뭐라고? 모자를 안 꾸미고 꽃밭을 꾸민다고?
무슨 꽃밭인지 기대해주세요.
내 모자 만들자.
내 모자 꾸미자.
반짝반짝 아이디어 떠올려보자. 다리를 달아요. 장난감 달아요. 머리 위에 꽃도 활짝 피우자.
소개합니다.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내 모자, 파니파니 모자쇼.
파니파니 모자 쇼!
그 첫 번째 모자, 지원과 소피의 장난감 모자.
한 마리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신나게 그네를 탔다네. 너무너무 재미가 좋아 좋아 랄랄라. 다른 친구 코끼리를 불렀네. 세 마리.
모자 쓰고 외출하는데 갑자기 장난감 놀이가 하고 싶다면?
바로바로 장난감 모자가 있으니까요. 바로바로 장난감 모자.
<laughs> 우와.
자, 두 번째 모자. 민규와 호피의 꽃이 활짝 핀 꽃밭 모자.
빨간 꽃, 노란 꽃, 모자 한가득 꽃이 피었어요. 나뭇가지엔 초록잎도 달려있어요. 꽃밭 모자를 쓰면 꽃처럼 예뻐 보여요.
우와. <laughs>
세 번째 모자는
문어 모자.
Looking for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e it from me. Up on the shore they work all day. Out in the sun they slave away. While we devoting full time to floating under the sea. <laughs>
문화춤을 추고 싶으면 흔들흔들 문화 모자를 써요. 나도 모르게 흔들흔들 춤을 춰져요.
But fish in the bowl is lucky. They in for a worse of fate. One day when the boss get hungry,
guess who gonna be on the plate?
Oh no, under the sea, under the sea. Nobody beat us, fry us and eat us in fricassee.
이야, <laughs> 새 모자 모두 모두 멋지다.
잠깐, 잠깐, 잠깐! 우리도 있어요.
어때, 어때, 어때? 우리도 멋지다.
멋지죠?
멋지다, 멋져.
<laughs> 너희들은 모두 멋진 꼬마 디자이너야.
<laughs> 그래, 이렇게 모자 꾸미는 것을 생각하는 걸 디자인을 한다고 해요. 꾸미기 놀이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상상력을 키워준답니다.
주변을 관찰하고 응용하는 힘도 쑥쑥 커진답니다.
<laughs> 파니파니 친구들도
세상에 하나뿐인 내 모자를 만들어봐요. 마음대로 고고!
내 모자 만들자.
내 모자 꾸미자.
반짝반짝 아이디어 떠올려보자. 다리를 달아요. 장난감 달아요. 머리 위에 꽃도 활짝 피우자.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